간호대학생의 Virti program을 활용한 시뮬레이션 교육 참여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연구의 필요성, 연구의 방법, 연구 결과, 결론 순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의 필요성을 먼저 보겠습니다. 최근에 컴퓨터 기술의 발달로 가상현실, 증강현실과 같은 실감형 콘텐츠가 교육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간호학에서도 시뮬레이션 교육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한 시뮬레이션 교육이 간호대학생의 지식을 향상시키고 술기 자신감, 실습 몰입, 실습 만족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Virti 프로그램은 의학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가상현실과 인공지능 AI를 활용하여 몰입형 시뮬레이션 교육을 제공하며 의료 전문가들이 실제 환경에서 직면할 수 있는 고위험 시나리오를 안전하게 연습할 수 있도록 환자의 안전을 도모하고 반복학습이 가능하므로 수술이나 응급 상황 같은 위험한 현장에서 의료인들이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시나리오 기반 교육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의 목적은 간호대학생의 Virti 프로그램을 활용한 임종간호 시뮬레이션 교육에 대한 인식을 조사하기 위해 시도되었습니다. 연구 문제는 간호대학생의 Virti 프로그램을 활용한 임종간호 시뮬레이션 교육의 참여 경험은 어떠한가입니다. 또한 교육에 참여하면서 경험한 학습 적응 과정은 어떠한가입니다. 연구 설계는 질적 연구인데요. 간호대학생의 Virti 프로그램을 활용한 임종간호 시뮬레이션 교육 경험을 확인하고 이를 기반으로 적응 과정을 파악하기 위해 스트라우스와 코비너의 근거 이론 방법을 적용한 질적 연구입니다. 연구 참여자 선정은 간호학과 3학년을 대상으로 Virti 프로그램을 활용한 임종간호 시뮬레이션 교육에 참여한 학생으로 연구의 참여자로 선정 기준에 부합한 자를 편의 표집하였습니다. 질적 연구의 특성상 편의 포집을 하였습니다. 처음에 연구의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듣고 자발적으로 연구에 참여하기로 동의한 학생들이 모두 16명이었습니다. 자료 수집은 2023년 1월부터 2023년 9월 31일까지 진행되었고, 인터뷰는 포커스 그룹으로 8명씩 나누어서 이 두 팀으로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인터뷰 장소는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은 세미나룸에서 진행되었으며, 한 번 인터뷰할 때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고, 인터뷰를 팀당 2, 3차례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료 분석은 자료는 우선 면담지를 통해서 적어보도록 하였고 그 후에 포커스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자료는 수집된 당일을 넘기지 않고 분석하였고 녹음 내용을 반복해서 듣고 내용을 전체 필사하였습니다. 필사한 내용 중에 면담 내용이 불명확한 경우에는 인터뷰 당시에 그 내용을 다시 돌아가서 질문하고 다시 확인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연구의 윤리적인 고려입니다. 연구 참여자를 대상으로 인터뷰하기 이전에 연구 목적에 대한 사전 설명을 충분히 한 후에 동의서를 받았습니다. 설문지 작성과 인터뷰 내용이 녹음됨을 알려드렸고 동의하는 경우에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인터뷰 도중에 언제든지 중단해도 되며 어떠한 불이익이 없음을 알려드렸습니다. 연구를 위해서 수집된 자료는 연구 목적 이외에는 사용되지 않으며 연구 종료 후에는 연구의 폐기됨을 설명하였습니다. 면담 종료 후 소정의 답례품도 제공하였습니다. 인터뷰 시간이 길고 인터뷰 하는 연구 참여자들의 노고가 많기 때문에 답례품들을 설문지 답례품에 비해서 좀 더 이제 가격이 있는 답례품들을 정해서 1인당 10,000원 이상의 답례품을 준비해서 제공해 드렸습니다. 연구의 엄밀성 확보를 위한 노력입니다. 연구의 엄밀성은 신뢰성, 전이성, 의존성, 확실성으로 확인되는데 연구의 타당성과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링컨 앤 쿠바의 평가 기준에 따라서 연구의 엄밀성을 순서에 따라서 확보해 나갔습니다. 연구 결과는 연구 참여자들의 인터뷰 결과를 분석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개방 코딩으로 69개 개념을 도출하였고 이를 반복해서 유사한 맥락과 개념들을 31개 하위 범주와 13개의 범주로 도출하였습니다. 중심현상은 양가감정의 굴레에서 부딪혀 보기이며 이러한 중심현상의 인과적 조건은 임종간호 알아가기, 편견을 딛고 용기를 내미었습니다. 맥락적 조건은 현실감을 적용한 사전학습의 이로움이었고요. 장비 사용의 숙련, 자아성찰을 통한 도전이었습니다. 중재적 조건은 피드백을 통한 성찰이었습니다.
작용 상호작용 전략은 몸으로 경험되는 임종간호의 어려움, 역동적으로 몰입함, 함께하는 것의 중요함, 넘어서야 하는 장애물이었습니다. 중심 현상에 영향을 주는 이러한 작용 상호작용의 결과는 임종간호의 가치를 알아차림, 부딪힘을 통한 성장, 나아질 것에 대한 기대였습니다. 모든 범주를 포함해서 핵심 범주는 망설임으로 도전하여 얻은 값진 경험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설명드린 내용들을 그림으로 도식화하면 이렇습니다. 핵심 범주는 참여자들은 죽음을 향해 가는 임종간호가 응급환자를 다루는 것보다 더 막연하고 어려울 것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나에게 필요할 수도 있고 또 간호사가 되었을 때에는 많은 환자를 간호해야 되고 다양한 환자를 간호해야 되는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용기를 내서 도전을 했다고 했습니다. 익숙하지 않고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임종 환자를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만났을 때 참여자들은 매우 당황하였으며 어려워하였고 시행착오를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팀원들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서로 소통하면서 타인의 중요성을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팀에 도움이 되는 자신이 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나기 시작했고요. 열심히 시뮬레이션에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참여자들은 임종간호의 본질을 포함한 가치를 알게 되었으며 임종 환자를 간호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참여자들은 성장한 자신의 모습을 확인해 나가는 과정을 겪게 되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 범주는 경험해보자는 망설임으로 시작해서 값진 경험 얻기로 도출하였습니다. 중심 현상의 선행 조건은 임종간호 알아가기, 편견을 딛고 용기를 냄이었으며 선행 조건과 중심 현상을 연결하는 상황적 조건은 현실감을 적용한 사전학습의 이로움, 장비 사용의 숙련, 자아성찰을 통한 도전입니다. 참여자들은 양가감정의 굴레에서 부딪혀보면서 임종간호의 가치를 알아차리고 생생한 경험을 통한 변화, 나아질 것에 대한 기대의 결과를 얻게 되었는데 이에 도달하기 위해서 학생들은 몸부림치며 이겨나감, 역동적으로 몰입함, 함께하는 것의 중요함 등으로 작용, 상호작용 전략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피드백을 통한 성찰에 의해서 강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연결되는 개념들은 앞에 도식으로 이제 보여드렸던 그림을 보시면 좀 더 연결되는 내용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발표에 연구에는 포함되어 있는 참여자들의 생생한 진술에 대해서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삭제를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의 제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연구는 1개 대학에 한해서 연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간호학생 16명을 편의표집해서 시도되었기 때문에 연구 결과의 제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본 연구의 제한점 고려해서 임종간호의 다양한 시뮬레이션 수업에서 반복 연구 진행을 제언하며 본 연구 결과를 활용해서 임종간호 시뮬레이션 적응, 측정 도구 개발 연구를 후속 연구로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